안녕하세요. 밀리언에어 부동산 대표 유은희.
한갑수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정말 정말 좋은 귀하디 귀한 둘루스에 townhome을 짓는다 해서 왔습니다.
귀하디 귀한. 예. 예. 네.
여기는 아직 많아요. 어떤 손님들이 집도 없는데 왜 영상 자꾸 올리냐 하시는데 많습니다.
아, 예. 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죠?
몇 채나 있죠?
예, 55채가 있습니다.
Total 55채 중에 이제 시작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오시면 바로 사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사이즈는 어떻게 되죠?
한 2,500 square feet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2,500 square feet 이면 일반 single home하고 진배 없어요.
네. 네. 네.
거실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실도 아주 넓습니다.
네.
그러면 3층짜리 집만 있나요?
예, 지금 현재로서는 floor plan이 단 하나밖에 없고, 예, 예.
Floor plan이 하나, 아주 심플. 네.
그리고 3story지만 나중에 향후 2story도 짓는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게 spec home으로 지어지다 보니까 spec home도 외관을 어떻게 하느냐, 업그레이드 옵션을 어떻게 하느냐에 또 기분이 또 다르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 55채 중에서 3층짜리를 지금은 짓고 있지만 2층짜리 집도 곧 나올 예정이다.
네. 네.
네, 2층짜리 집을 계속 보고 계신 분들 좋은 뉴스예요. 그죠?
네.
그러면 HOA는 어떻게 될까요? 제일 또 궁금해 하시죠?
HOA보다 가격을 더 궁금해 하시면, <laughs> 오케이, HOA는 210불 정도 됩니다.
HOA부터. <laughs> 210불.
네.
그럼 210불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건 뭘까요?
예, 외벽에 저기 maintenance랑, 예, 그리고 landscaping, 그리고 lawn care, 예.
Maintenance, landscaping, lawn care, 그리고 쓰레기까지.
아, 쓰레기까지. 예.
네, 쓰레기까지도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가격은 얼마 정도 될까요?
가격은 약 한 40만 후반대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40만 후반대
네, lot premium과 업그레이드와 옵션 다 포함 가격.
다 포함해서.
예, final price.
대신에 이제 여기처럼 모델 home처럼 이렇게 벽돌을 옆에 붙이고 그런 거는 또 다른 옵션이겠죠.
안 붙여줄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저희가 그래서 특별히 이 모델 home이 아닌 그냥 일반 standard형을 하나 또 따로 영상을 내보내 드릴 겁니다.
예. 네. 네. 네.
그 궁금하신 분들 그 영상 또 두 번째 영상 나갈 거니까 거기서 standard는 이렇게 다르구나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 점을 중요 포인트를 잊어버릴 수 있어가지고 말씀드린 건데요. 여기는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gate community.
제일 중요한 gated community 입니다.
예.
그리고 Central Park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 단지 내에 community park.
Central Park, Community park.
예.
아주 아담하긴 하지만 community park이 있어서 서로 편안하게 눈으로 또 보실 수 있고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된다고 하니까 이 귀하디 귀한 둘루스에 새로 짓는 townhome 저희 밀리언에어 부동산 통해서 봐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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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학군!
학군. 네, 학군.
또 학군까지 지금 다 말씀드립니다.
예, 다 말씀드립니다. 예, 학군은 Chattahoochee Elementary School, 예, Coleman Middle School, 그리고 Duluth High School이 되겠습니다.
Chattahoochee Elementary School, Coleman Middle School, 둘루스 High School입니다. 자, 그럼 저희와 함께 이 집을 보실까요?
네. 자, 오늘 우리 어디에 왔나요?
자, 둘루스 townhome에 왔는데 어머, 아래층 방이 굉장히 커요.
네. 여기 꼭 안방 같네요, 사이즈가.
예, 뭐 안방보다 살짝 작은 정도?
예. 네.
예, 그렇지만 보통 1층 정도에 있는 그런 guest room이 아니라 훨씬 넓죠?
네.
Closet 한번 볼까요?
네.
Closet 사이즈도 좋고, 그다음에 이 집이 또 이제 좋은 게 화장실이 딱 이 안에 들어와야만, 이 방 안에 들어와야만 들어가실 수 있게 문이 하나만 있어요.
네. 아, 외부 손님용이 아니라, 예.
네, 그래서 요 방을 쓰시는 분이 private하게 화장실을 네, 쓰실 수가 있죠.
예. 예. private하게 쓸 수 있겠네요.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자, 차고가 이제 있는데 여기는 지금 네, 오피스를 쓰고 있으니까 네, 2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모델 home에서 오피스로 쓰고 있기 때문에 굳이 열지 않겠습니다. 네.
바닥 자재도 지금 전부 마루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아이언도 이렇게 blister도 아이언으로 되어 있죠.
네.
어머나 세상에.
와, 이쁘다.
아니, 이거 townhome 맞아요?
예. <laughs>
무슨 townhome의 거실이 이렇게 넓어요?
전 분명히 townhome인 줄 알고 이렇게 왔는데, 예.
아니, 2층에 딱 올라와 순간 이거는 townhome의 거실이 아니는 거죠.
예. 와.
창문도 물론 이제 end unit이라 창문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사이즈 자체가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것도 이제 물론 업그레이드긴 하겠지만 이쁜 electric으로 된 fireplace 탁 켜면은 멋있는 불꽃이 보이죠?
네. 네. Mantel도 되게, 예, 예쁘네요.
네, mantel도 멋있고, 물론 이제 이런 건 업그레이드 하시겠지.
예. 예.
그렇지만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아주 요새 초현대화 됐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도 이렇게 이제 물론 뭐 model home이니까 이렇게 해놓으실 수도 있는데 kind of 아이디어를 가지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예. 예. 네.
왜냐하면 지금 뭐 한 20, 30년 살고 계신 집에 좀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네.
그러면 또 한쪽 벽에다가 이렇게 살짝.
네. 신축 하우스를 돌아다니다 보면 가끔 벽에 이렇게 진짜 벽을, 예, 벽돌 brick을 쓰는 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만드실 수 있죠. 네, 이렇게 만드는 것도 네, 좋을 것 같아요.
하나의 아이디어입니다.
자, deck을 보시면 와, 이 덱은 정말 넓어요.
아,
그죠? 그러니까 건물 전체가 다 사이즈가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오전 시간인데요.
네.
예, 지금 햇빛을, 예, 완전, 예.
해가 싹 들어와서 밝죠? 맞은편에 여기는 이제 다이닝으로 쓰실 수 있게 중간에 테이블을 놓으셨고, 벽 쪽에도 이렇게 멋있게 이제 콘솔 같은 거 놓으셨는데, 이렇게 넓다는 거, 다이닝도 이렇게 넓게 쓰실 수 있다는 거.
와,
아우, 이거는 완전히 gorgeous한데요.
Gorgeous하다. 와.
오, 너무 멋있다. 예, 또 요렇게 멋있는 top이 요새는 또 나오고 있네요.
네.
보시면은 이제 아일랜드도 그렇고 옆에 top도 그렇고 전부 gourmet kitchen으로 해가지고, 물론 이제 모델 홈이니까 이런 고급 자재를 썼는데요.
네.
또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고급 자재 얹으시면 좋죠.
네.
그다음에 뭐 vent hood도 저렇게 이제 gourmet kitchen으로 해서 보시면 이쪽에 전자레인지 그리고 오븐도 같이 한쪽으로 붙어 있어서 깔끔하게 쓰실 수 있는 거죠.
네. 전자레인지를 후드 바로 밑에 안 두고, 예, 따로, 예, 독립시켜 놔서 그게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특히 우리 이제 한국 음식들은 이제 좀 향이 또 많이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바깥으로 쭉쭉 뺄 수가 있어요.
음식물도, 예, 찌꺼기 기름기도 잘 먹고 이런데.
그쵸? 그다음에 팬트리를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
네. 팬트리, 큽니다.
굉장히 많은 거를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 창문까지?
네.
와우.
음식물이 눅눅해져서 상할 일은 없겠네요.
아, 그러게요.
<laughs>
예. 그리고 그 바로 옆에 화장실이 또 있어서 또 주방에서 주부들이 하시다가 화장실 가기 너무 쉽네요.
네. 네.
로케이션이, 화장실 로케이션이 좋고 창문도 이제 end unit이다 보니까 창문도 안에 있어요.
네.
그렇지만 인테리어 유닛은 여기 창문이 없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는데, 다만 또 다른 특이한 점은 창문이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집안 전체의 빛이 아주 잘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예, 창문이 양 사이드에, 예. 네, 덱 쪽도 빛이 잘 들어오는, 예, 잘 들어오고 창문도 많아가지고 빛이 잘 들어오는데 이쪽도, 예, 부엌 쪽에도 창문이 양 사이드에 있어가 채광이 상당히 밝겠어요.
그렇죠? 창문 많고. 네. 네. 보통은 가운데 하나 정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나눠서 있으니까 아주 채광이 좋죠.
좋습니다.
널찍한, 2층을 이제 뒤로 하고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물론 여기도 이제 왼쪽에 창문이 있는데요. 이 창문은 이제 end unit이기 때문에 창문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참고로 지금 보고 있는 모델 홈은 3 story인데요. 예, 나중에 2 story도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아주 좋은 소식이네요.
네.
왜냐하면 조금 이제 다리가 불편하시거나 아니면 2층이 편하신 분들 요즘 계속 3층짜리 townhome만 나오는데 또 여기 2층짜리 townhome도 짓는다고 하니까 또 기대해 보실만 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안방이죠. 네.
예, 안방이 아주 널찍합니다. 널찍하고 창문도 양쪽으로 두 개가 있고. 자, 이번엔 화장실.
보시면은 또 여기 이제 요새 유행하는 tub 없이 큰 샤워, 네, tubless 해가지고 이렇게 널찍하게 있죠.
네. Tubless. Tubless 샤워.
보시면 여기 화장실도 같이 업그레이드를 멋있는 tub을 했어요.
네.
좀 특이하죠? 모양이 울룩불룩.
어디서 구했대요? 와, 우리 집 다음 집이 이렇게 하고 싶다.
<laughs> 네, 이런 것도 아이디어 가지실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closet 아주 넓어요. 와, 정말 넓죠?
와.
Closet이.
예, closet 사이즈가 완전 single room 사이즈 정도네.
그렇죠. 자, 이번에는 작은 방들한테 가볼게요.
네.
가시기 전에 중간에 세탁실. 네, 세탁실이 있고, 그 바로 옆으로 water heater, 물탱크가 여기 있어요. 맞은편으로는 화장실이 있어서 작은 방 두 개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입니다. 바닥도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 잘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에 작은 방. 이 방이 조금 사이즈가 더 큰 작은 방이죠.
네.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네.
Closet 사이즈도 좋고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그러니까 전체 합쳐서는 네 번째 방인 거죠. 이 방이 이제 전체 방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이 방도 사이즈가 아주 작지는 않아요.
네.
Closet도 사이즈가 좋고요. 그래서 아주 널찍한 2500 square feet이 넘는 townhome을 보셨습니다.